음 저녁은 뭐 드셨어요?
저 고구마하고 우유 데워서 먹었어요. 저녁은 좀 간단하게 먹는 편이에요.
살찔까 봐?
네. <laughs> 어 네.
<laughs> 관리를 하시네. 아이고 잘하시는 거예요 선생님.
음.
음 저는 이 먹는 걸 참 좋아해서
음. 참는 거죠 좀 좋아해도.
음.
예.
그게 참아져요?
참아야죠.
어 저는 먹고 싶어 <laughs> 못 참는 성격이라.
<laughs> 예.
우리 아들이 엄마 너무 많이 먹는다고 맨날 뭐라고 하는데. 지금 사시는 곳이 어디신 거예요?
저 지금 미사지구요. 하남시 미사지구.
음 그렇구나. 지금 직업이 있으세요 선생님?
직업은 없어요 따로 뭐. 나이가 아무래도 있고 하니까.
주부?
아 예. 그렇죠. 예.
어 선생님 목소리 젊어 보이는데 잠깐만요.
아.
궁금하네 진짜로.
저
목소리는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. 직업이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러면 주부로 계신 거예요?
네.
먹고사는 것도 괜찮으신가 보네.
아우 제가 그 작년에 그 분당에 하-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.
음.
한 삼십 년 살다가 집을 팔고 나왔더니 <laughs> 좀 싼 데 저기 하고 매수하고 좀 남은 돈으로 인제 그렇게 하려고 그랬더니 아이고 팔고 나니까 왜 이렇게 집값이 오르는지 그것 때문에 요새 속이 속이 좀 쓰리네.
음. 음. <sighs> 선생님 소- 소화가 안 되겠는데.
<laughs> <laughs> 한 삼십 년 살다가 아 그러니까.
<laughs> 엄마 그거 잘 살다가 그걸 왜 팔았어요?
그래서 아니 이제 돈도 좀 쓰고 뭐 <tsk> '이거 재건축 돼 언제 되려나.' 하고 그랬는데 아 전세를 주고 '나도 전세를 또 다른 데를 갈까?
음.
쪼끔 싼 데.' 그러다가 아유 그냥 팔아 버리고 그냥 매도해 하고 했는데 좀 후회가 많이 돼요 요새.
음. 언제 팔은 거예요 이게?
<laughs> 그게 지금 인제 올 십일 월 말이면은 이 년 된 거예요.
<sighs> 너무 아깝다.
어. 어 십일 월 말이 이 이 년 된 거지. 그쵸?
선생님 잊어버려야지 건강에 좋아.
음. 아 맞아요.
우리 그 얘기 하지 말고 좋은 남성분 만나면 되겠네.
음 네. <laughs> 네네. <laughs>
<laughs> 아 이혼하신 거예요 사별하신 거예요?
이혼했어요. 음.
어 몇 년 되신 거예요?
좀 됐어요. 한 이십 이십 여 년 전? 음.
음 자녀는?
어 아들 하나 요. 같이 살지 않고요.
음.
음.
아 독립했어요?
아 그럼요.
아이고 저도 아들 하나 인데 딸이 없어서 좀 아쉽다. 그죠?
맞아요. 딸 있는 사람 너무 부러워.
<sighs> 저도 그래요 선생님.
네. 네.
<tsk> 근데 딸 노릇 하라 그러면 되지 뭐.
<laughs>
<laughs> 그럼 선생님 혼자 살고 걱정거리는 없겠다.
예.
그죠?
뭐 그렇게 크게 저기 하는 건 없어요. 뭐 큰 걱정은 없어요.
음.
그냥 제가 인제 제 몸 문제 안 아프게 하는 거.
음. 아 그게 제일 중요해요 선생님.
<laughs> 예 맞아요. 네.
음 맞아. 그게 제일 중요해.
예.
그 진짜 궁금한 게 좀 이따 물어볼까 이게?
네.
선생님 키하고 체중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
저 키는 백오십육 이고요. 키가 줄었어요.
네. 줄어요.
<laughs> 예. 어 고삼 때 백오십구 였던 것 같은데 우리 체력 자랑하고 그랬거든요.
<laughs> 음. 네네.
예. 그러면 그랬는데 키가 줄어서 백오십육 이고요.
네.
몸무게는 오십일 킬로.
아이고 날씬하네.
예. 오십일 킬로에서 이 킬로 왔다 갔다 해요. 어.
아유 관리를 하셔서 그래.
예.
음. 그러면은 선생님이 지금 몇 년생이신 거예요?
오십구 년생 돼지띠.
어머.
예.
아니 근데 목소리 되게 젊은데.
아유 감사해요.
그럼 얼굴도 동안이세요?
그 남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.
몇 년 정도?
몰라. 듣기 좋은 소리라 그러- 그렇게 해서 그러는지 오십 대 후반에서 육 그냥 육십 갓 넘은 것 같다 그러는데 아이 그렇지 않지.
음. 이미지는 그럼 누구 닮았다 소리 들었어요?
아주 어 한 삼십 대 초반 이럴 때는 혜은이 닮았다고 그랬어요.
아 눈도 큰가 보다.
<laughs> 가수. 아니 눈 안 커요. 어 눈 안 커.
혜은이가 눈이 이쁘잖아요 그리고.
눈이 이렇게 예 눈이 어 눈은 크지는 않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학교 다닐 때도 그냥 용모단정 요런 거.
음.
어 선생님들이 많이 기입해 주고 그냥 깔끔하다고 그래요.
아. 음. 혜은이 젊었을 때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.
음. 그러더니 그다음에 심수봉으로 가더라고. <laughs>
<laughs> 어떡해. 심수봉 실물 봤는데 천상 여자고 예쁘더라고요.
예뻐요. 저도 봤어요. 맞아요. 저도 콘서트 가서 봤는데 어우 네 실물이 더 낫더라고 티비보다.
그쵸? 어 훨씬 낫더라고요.
예. 저도 봤어요.
아 심수봉 닮았대요 지금은?
예.
괜찮네.
<laughs>
<laughs> 보셨구나.
저도 어 보고 어 반했어.
어머 저도 그랬어요 선생님.
<laughs> 음.
어 되게 못생기게 봤는데 실물이 저 훨씬 낫더라고요.
어 티비에서. 음 훨씬 낫더라고. 피부도 좋고.
아이고 선생님이 이쁘네.
어. 티비도
응? 굉장히 이쁜 편이지.
뭘 이뻐요 이쁘기는 뭐. 아우 나이 뭐 예순일곱 이 예뻐 봤자지.
<laughs> 아 선생님 좀 자기 피알 좀 해야지.
아유.
심수봉이 그렇게 이쁜데.
<laughs> 그냥 저는
<laughs> 혜은이 닮았다가 심수봉으로 뚝 떨어졌다고 생각 여러분 그건 아니고 심수봉이 진짜 여성답고 되게 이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좋아하게 돼서 제가.
음 그렇게 봐요 그냥. 사람들이 그냥 예.
음.
주위에 사람들이
선생님 음 사진 보내주셔야 돼.
네. 보내 드릴게요.
음 한두 장?
예.
선생님 그리고 성격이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네. 성격이요?
네.
성격 그냥 뭐 그래도 밝은 편이죠.
음 그럴 것 같아.
음. 음.
음. 남들이 얘기하기는?
음 밝다고 그래요.
아들이 얘기하기는?
진중하다고. <laughs> 아들한테는.
<laughs>
아들이 좀 어렵더라고요 나는.
어머 그래요?
어 아들이 어려워요.
난 쉽던데.
예. 아 씨 어려워요 저는. 어 아들이 어려워.
<laughs> 아이고 참나.
어. 그래
딸 있는 사람 진짜 부럽죠 선생님.
음 맞아요. 부러워요. 그래서 조카 딸들한테 애정을 많이 갖고 있지.
음. 아 그 지- 지- 그쵸.
예.
저도 언니 딸내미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
조카 음 동생들은 도 또 딸 만났어요.
음 그리고 또 예쁘게 생겼어 엄청 언니 딸내미가.
어.
종교는 뭐가 있을까요?
불교요.
어 상대방은요?
상관없죠.
아 상관없어요?
네네.
술 담배는요?
전혀요.
먹으면은 그 저기 알코올에 너무 취약하니까 반점이 생기더라고요, 몸에.
음. 그럼 안 받는 거야 선생님.
예. 그리고 막 붉어지고 이러니까 아 창피하잖아요, 여자들이 이렇게 티 티 나고 그러면.
아. 그러면 몸에서 안 받으니까 안 드셔야 돼.
예. 네.
그렇구나.
음.
선생님 건강은 어떠세요?
상이요.
응?
<laughs> 상중하로 따지면 상.
아 상.
예.
지금 주택이세요, 아파트세요?
아파트예요.
음. 선생님 오십구 년생인데 나이 차이는 위아래 어떠세요?
네. 아래로는 그렇지만 위로는 좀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.
음.
음.
저기 너무 많이 차이 나면 그렇잖아.
<laughs> 네.
그죠? 근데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시나 보다. 그지? 음. 상관이 없고.
네.
아 연하는 싫으세요?
한두 살 정도?
음. 한두 살은 괜찮겠어요?
네네.
음. 그러면 어떤 남성분을 원하시는 거예요?
저는 그냥 인품이 좋은 분?
음.
음 뭐 다정다감하시고 다정하신 분이 좋죠.
그 취미는 선생님 뭐가 있을까요?
저 취미 그냥 걷기 좋아하고요.
네네.
그리고 등산. 음.
걷기, 등산.
음. 뭐 둘레길 같은 데 뭐 이런 데도 좋아하고.
음.
예.
선생님 음식은 잘하세요?
아 음식은 제가 좀 솜씨 손맛이 좀 떨어져요. 남자분이 그냥 음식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. 음. 어 뭣을- 뭐를 해도 이렇게 손맛이 좀 덜하더라고.
<laughs> 아 왜 그럴까요, 그거는?
아 글쎄 말이에요. 정성을 들이고 하는데도 그렇게 맛이 안 나는 것 같아.
그 손맛이 있긴 있더라고.
예.
근데 형편없어요, 선생님?
예.
<laughs>
형편없- 없는 것 같더라고, 동생들이.
엄마.
그래서 주로 동생들이 많이 해다 줘요.
아우 선생님 이거 나가도 될까?
그 나가도 돼요. 못하는 걸 뭐. 음식은 젬병이에요. 어.
<laughs> 별거 아닌데 이게 손맛이 있긴 있어 선생님.
음 있어요, 있어.
그러면은 한 가지야.
음.
간을 잘 못 맞추는 거야.
음. 아.
그 천연 재료가 싱싱하면은 간만 맞아도 그 양념을 여러 개 안 해도 원 그 자체의 맛이 맛있거든요.
네. 어. 아 간.
근데 선생님이 간을 못 맞추네.
맞아. 음식은 간이 참 조- 중요한데 그죠? 근데 맛보기는 참 잘해요. 맛보기는 잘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솜씨는 그렇게 아무리 내도 맛이 없더라고.
<laughs> 어. 근데 그 간을 못 맞추고 천연 재료 싱싱하면은 뭐 나물 무치고 이러면은 뭐 싱싱한 나물 살짝 삶아 가지고 그냥 소금 간만 하고 그냥 들기름만 살짝 해도 그 자체가 맛있는데 아무것도 안 넣어도.
아 그래요?
네네.
그렇게 해도 그래요.
아이고 선생님 너무 큰일 났네 이거.
<laughs>
다 좋다가 그냥 뻐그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예. <laughs>
<laughs> 그- 그러면 남성분이 음식을 잘하시는 분이 좋겠다. 그지?
아 맞아요. 그랬으면 좋겠어.
음.
요새는 남자분들도 뭐 음식 잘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
아이 그리고 선생님 레시피가 다 나와 유튜브에.
네. 예.
그대로 해도.
아이 저도 보고 하죠. 보고 하는데도 아유 보고 하는데도 그 그러더라고.
그대로 해. 맛대가리가 없다 이거지.
<laughs> 음. 예 맞아요. 맛대가리가 없어. <laughs>
<laughs> 그럼 남성분들이 음식 잘하시는 분이 있어. 한 가지 흠이 있어. 그지?
그렇죠.
중요한 건데 이거 사실은.
음. 어 음식은 진짜 아 음식은 정말 못해요.
<laughs> 음.
음.
아이고 내가 가르쳐 주고 싶다. 저는 잘하는 건 아닌데 간은 잘 맞춰.
<laughs> 잘하실 것 같아요, 목소리가. <laughs>
<laughs> 음 선생님하고 딱 맞는 남성을 만나셨는데 그분이면은 뭘 해 보고 싶었어요? 음.
같이 장도 보고 어 그분한테 음식도 배우고 그러고 싶네요.
음.
<laughs> 어 그러고 싶네.
<laughs> 음식 잘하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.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.
아. 아.
아니면 뭐 사 먹어도 되지 뭐. 그치?
아유 그럼요.
글쎄 요새 잘하는 데 많아요.
그래서 음. 맞아요. 그렇게 음.
반찬 못 해도 돼. 남자가 잘하시면 되는 거고 얼굴도 이쁠 것 같은데 느낌에.
음. 인상이 좋다 그래요, 어디 가든지.
그러니까.
예.
아우 나 엄청 기대되네.
인상이 좋다 그러고 몰라요.
음.
저는 모르겠는데 제 목소리가 싫은데 어 목소리 좋다 그러고 인상 좋- 어 인상 좋다는 얘기는 뭐 많이 들었어요.
목소리 괜찮은데?
어.
흠이라면은 음식을 못하는 거.
그렇죠.
그게 참 근데 너무 완벽해도 재미가 없어.
<laughs> 청소도 잘하고 깔끔하고 정리정돈 잘하고 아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이게 청소 같은 거 깔끔하게 하고 그러는데 음식을 설거지 같은 것도 하면은 어쩜 그렇게 깨끗이 하냐고.
<laughs> 아. 음. 음.
<laughs>
제일 제일 중요한 반찬을 <sucks teeth> 좀 그런데 내가 인제 그런 분 해 드릴게, 선생님.
그러니깐요. 아. 네네.
음. 이렇게 보니까는 나무랄 데 없어. 선생님은 선생님 걱정만 하면 돼.
음.
아들도 뭐 하나인데 뭐 독립해서 잘 살고 그지?
네.
선생님 애교가 여자의 무기인데 애교는 좀 어떠세요?
예. 좋은 분이 있으면은 뭐 부릴 자신은 있어요.
부릴 자신.
<laughs> 예. <laughs>
괜찮다. <laughs> 기대가 되고요, 선생님.
네 네.
오늘 너무 반갑고 내가 좋은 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.
네 저도요. 예 감사해요.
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감사합니다.
네 감사합니다.
네 수고하셨어요.
네. 네 감사해요.